느르 좋아 루밍 좋아 웃음 주세요 다 주세요.
뭐지? 안 들리는데?
루밍 좋아 느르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구독? 좋아요?
다른 분들 티어 구경 한번 해보라고요?
응.
어? 언니 큰일 났어.
어?
강수연님 주호 티어가 plat인데? 아, 큰일 났다. 의외로 실버가 하위권이었잖아. 언니, 챔피언 등급인 분도 있어. 쫀득님 챔피언 등급이신데?
우리 1등을 노린 건 아니었잖아.
그렇지.
음.
브론즈 분들도 있고 우리 정도면 딱 그냥 평타는 치는 것 같아.
그래야 되는데. 어떡하지? 빨리 내가 응원 구호 외칠게.
어?
루밍 루밍 루밍짱! 느르느르 하늘르 우유빛깔 루밍짱 하늘가 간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간다. <clears throat> 언니, 그리고 우리 꼴등 아니야, 확실하게.
어, 여기 있다, 한 명.
잠깐만. 언니, 가자.
내가 들어갈게.
탈 거 타고 나 빨리 따라갈게.
1.
이리야.
근데 저쪽에서 아마
어디 가셨지? 잠깐만. 우와, 되게 잘하신다.
이쪽으로 나갔다.
무빙 진짜 잘하시는데?
<laughs> 아, 나 당근도 먹었는데.
우리 조금이라도. 어? 나도. 여기 어디야?
너 어디가?
언니 따라오고 있어? 언니, 나 이상한 데 왔어.
아, 나 탈 거 타고 가고 있긴 한데, 너 너무 먼데?
언니, 나 큰일 났어.
너무 멀어, 너무.
이럴 수가. 나 너무 무서워. 아니, 이게 뭐야.
어떡해. 나 뭐,
이상한 데 들어왔어. 근데 아래 쪽에 있던 사람들이 올라왔어, 언니, 잠깐만.
어, 그 안에 있어. 그냥, 레벨 몇이야? 보여?
언니, 우리 도망가야 돼. 언니, 도망가야 돼. 안 돼! 안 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 이게 궁이 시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도망가! 안 돼!
아, 근데 내가 혼자 있고 이래서, 아, 아쉽다.
안 돼! 미안해, 언니. 내가 죽어서.
아니야. 일부러 좋은 것도 아닌데. 아, 너무 아쉽다.
아, 아쉽다.
혼자인데 나 레벨도 딸려갖고.
까비.
루밍, 루밍, 루밍짱! 느르느르 하늘가 간다!
언니, 그럼 나를 위해 느르느르 하느르를 나한테 줘. 내가 할게. 다시 한번 맞춰볼까?
그래, 그러면 내가 루밍, 루밍, 루밍짱 하면은 너가 느르느르 하늘르, 우유빛깔 하늘르 루밍짱이 간다!
응. 응.
이렇게 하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시작!
루밍, 루밍, 루밍짱!
느르느르 하느르! 우유깔 향해 간다!
우유빛깔 하늘르 루밍짱이 간다!
아! 하늘을 루밍짱 살아서 이기자. 하루살이. <laughs> 괜찮다.
<laughs>
하루살이 괜찮다.
하루살이.
오늘 하루만 보고.
하루살이.
<laughs> 하루살이 좋네. 하늘은 루밍짱 살아서 이기자.
하루살이!
화이팅!
어기여 차! 어기야 디어 차!
<laughs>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기야 디어 어기여 차!
어, 왔어. 잠만, 잠만, 잠만.
왔어?
잠만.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여기도 있는데?
아니, 왜 이분들이랑 만나는 거야, 하필이면. 아, 내가,
아, 그러네. 치킨코님이네.
아니. 아, 진짜 게임 오래 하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내가 새로운 응원가 생각해냈는데 들어볼래?
어, 들어볼래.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상대팀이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거짓말. 하늘루밍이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하늘은 루밍짱 가자!
와,
화이팅!
와, 진짜 좋다, 언니. 이거 진짜, 진짜 좋다.
좋지? 나 많이 고민했어.
미쳤어, 언니. 찢어버렸는데?
그치? 이거랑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들어볼래?
어, 들어볼래.
어, 필승 루밍짱. 어, 필승 하늘을.
나 진짜 이 소울과 안에 담겨있는 한이랄까? 아, 너무, 너무 쩐다, 언니.
아, 다행이다.
진짜 멋있어.
아, 나 진짜 걱정했거든. 혹시 너가 막 이거 혹시 막, 혹시 틀딱충이라고 생각할까 봐 고민했는데 다행이다.
아, 뭔 소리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 응원가를?
다행이다. 이 정도는 기본이지.
나 진짜 찢어버렸다. 언니, 내 거 안 보고 있지, 방송?
어? 어, 왜? 방송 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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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혹시나 해서.
아, 아니야? 아.
어, 혹시나 해서. 아, 저! 나이스. 지나가기만 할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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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아, 됐다! 살았다. 아, 죽을 뻔했어. 뭐가 찐따야. 지금 파밍 개잘하고 있는데. 오지 마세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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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새로운 이벤트.
짜하하하! 아니, 오지 마세요. 어디 오세요.
학살 중입니다. 어쩔 수 없어. 근데 여기 아니면 숨을 곳이 없어요. 아, 상자 오지마! 어그로 끌리니까. Top3 가나? Top3 가나? Top3 가나요? 한 번만 더 죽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죽어주세요. 제발요. 저 진짜 누가 나 때리면 버튼 조작 안 하고 죽을 거거든요. 포탑 깔지 마세요. 포탑 깔지 마세요. 포탑 깔지 마세요. 포탑 제발 깔지 마세요. 제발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죽어! 11회밖에 안 되는데 그걸 꼭 그렇게 죽이셔야겠어요? 11회 그냥 저거 덤불 안에 잠깐 이렇게 숨어있겠다는데 그걸 그냥 폭발통을 굴려가지고 죽여버리시네. 아, 나 3등 할 수 있었는데. 아니, 너무 아쉽다.
내가 응원가를 또 준비했어.
아, 온다고 하셨어요. 아, 너무 좋아. 한번 불러줘, 언니. 기대된다.
웃으면 안 돼?
응?
1등을 빨리 해봐. 2등은 진짜 싫어. 3등은 절대 안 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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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사방을 둘러봐도 오늘은 루밍이 하늘은 세상. 육탄전 한다 해도 어쩌고 저쩌고 7.7 잘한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밍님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우리 하늘은 루밍이 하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어디까지 불렀지?
언니, 근데 언니 중계 탔대, 언니 노래. <laughs>
어? 아니야, 내가 빨리 끊었어.
아니, 근데 언니 다 들었어, 이미. <laughs> 언니.
아니야.
언니, 나도 노래 불러줄까?
뭐지?
느르 좋아 루밍 좋아 웃음 주세요. 다 주세요.
뭐지? 안 들리는데?
루밍 좋아 느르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 저! 고생했어, 언니. 너무 고생했어.
이거 결과는
알려주시나? 아, 궁금한데. 다들 서로 꼴찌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꼴찌 아니야? 우리 3kill밖에 못했는데? 전체 순위를 디스코드에 다시 알려주신다는데?
그럼 디코로 보면 알겠네. 우리 전체 순위 좀 이따 보자. 몇 등인가?
오케이.
과연 등수는?
과연? 등수 나왔어?
뭐야? 우리는 이름도 없는데?
뭐야? 우리는 이름도 없어.
수상자만 기억되는 세상? 이거 괜찮은가요? 수상자만 기억되고 나머지는 그냥
아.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